저는 이번에 Figma의 핵심 기능 중 하나인 component와 property에 대해 발표하게 될 아마란스라고 합니다. 첫 번째로 component의 필요성에 대해서 발표할 예정이고, 두 번째는 component를 만드는 방법, 세 번째는 component의 property, 네 가지 property에 대해 차례대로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네, component의 필요성에 대해 알려드리기 위해 한 가지 예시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디자인, Figma로 디자인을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요구사항에 맞춰서 디자인을 해야 하는데요. 만약에 오늘의 상품 목록이라는 유아이를 디자인해야 하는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상품 목록을 표현하기, 나타나기 위해, 나타내기 위해서 상품 각각에 대한 아이템 카드 유아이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 우측과 같은 해파리 카드라는 프레임을 디자인했다고 가정을 해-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에 해야 할 일은 오늘의 상품 목록이라는 프레임에 이 해파리 카드 유아이를 이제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여러 개의 여러 개의 아이템들을 어, 붙- 붙여넣기 해야 될 것입니다. 네, 그런데 만약 이 디자인에 대해 피드백이 도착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미지를 원형으로 변경해야 하고 설명글의 색상을 회색으로 변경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다고 가정해 봅시다. 네, 그러면 좌측의 유아이가 우측의 것으로 변경, 변경이 되겠지요. 그러면 기존에 이 상품 목록 프레임에 붙여- 붙여넣기를 했던 모든 유아이에 이 똑같은 변경 사항들을 반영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반영을 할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는 기존의 목록 아이템들을 모두 삭제하고 변경사항에 적용된 유아이를 다시 컨트롤 C, 컨트롤 V 하는 방법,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 목록 아이템들을 일일이 선택해서 수정하는 방법이 있겠습니다. 하지만 만약 이 유아이들이, 이 유아이가 다른 페이지들에서도 반복적으로 사용되고 있- 있거나 실수로 수정을 반영하지 못한 유아이가 발생, 유아이가 생긴다면 디자인 일관성을 지키는데 큰 애로사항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Figma에서 제공해주는 component라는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component는 디자인 요소를 재활용하고 유지보수하기 쉽게 만드는 방법을 제공해줍니다. component는 사용자와 상호작용하는 기본적인 형태로 어느 공간에서도 기능을 수행할 수 있는 최소한의 단위라고 Figma에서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말해서 첫 번째로 만든 원본 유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component를 복제한 복사본이 바로 instance인데요. 이 component를 수정하면 instance들이 모두 일괄 수정되고 개별 수정도 가능합니다. 네, 그런 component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component로 만들 프레임을 선택한 후 우클릭을 하면 Create Component라는 버튼이 보일 것입니다. 이제 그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해당 프레임이 component로 변환이 됩니다. 그리고 이 component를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붙여넣기를 해주면 이제 instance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 문자에서 보이시는 것과 같이 main component를 수정했을 때 instance의 요소도 함께 수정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component의 연결을 해제- 해제하기 위해서는 instance를 선택해서 우클릭한 후 detach instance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component에서 제공하는 property라는 요소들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text property가 있습니다. Text property는 component를 구성하는 텍스트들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게 해주는 property입니다. 먼저 component를 선택한 상태로 우측 sidebar 상단에 보시면 property를 추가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add property를 클릭을 하시면 이제 property 네 가지 유형이 유- 유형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text property를 선택해서 추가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property의 이름을 content로 해주고 value를 적절히 채워놓은 다음 content property를 생성을 해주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property는 생성이 되었지만 아직 이 property에 연동된 요소는 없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관리하고자 하는 component 내부의 텍스트를 선택을 해주고 sidebar의 타이포그래피를 보시면 조금 전 만들어준 property content에 적용할 수 있는 버튼이 활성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컨텐츠를 적용을 해주시면 이렇게 instance component의 instance를 만든 후 property 인터페이스를 확인하면 content라는 property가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property의 value를 수정하면 연동된 텍스트의 내용도 함께 수정됩니다. 다음으로 boolean property입니다. Boolean property는 component 내의 특정 요소를 보이게 하거나 가리게 한, 가리게 할 수 있습니다. 아까와 같은 방식으로 boolean property를 추가해 줍니다. 다음 component에서 property에 연동할 요소를 선택한 후 우측 sidebar의 Appearance 섹션에 property 연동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이 예시에서는 이제 이십 퍼센트 할인이라는 마크를 property와 연동해 주기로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instance의 property 인터페이스에 on sale property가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property의 toggle을 on off, 함- on off 함으로써 이 이십 퍼센트 할인 마크의 활성 여부를 전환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variant property입니다. Variant property는 component에서 파생된 다양한 component를 세트로 묶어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는데요. 마찬가지로 variant property를 추가를 해주면 이렇게 variant value를 추가하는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크게 두 가지를 아, 이 버튼을 두 번 눌러서 기본 component를 복제를 해주었고요. 이 상태에서 property를 보시면 이제 property value가 default, variant 투, variant 쓰리로 총 세 가지로 구성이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복제된 component를 이제 수정을 해주, 해주, 해줍니다. 이제 value도 이제 red, blue로 이름을 바꿔주었고요. 이 상태에서 이 카드 component의 instance를 만든 다음 variant property를 확인해 보시면 이제 테마라는 property를 이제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default, red, blue 중에 원하는 것으로 선택을 하시면 이 component 사전에 만들어 놨던 component로 전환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instance swap property입니다. 이 instance swap은 instance를 구성하는 하위 instance를 다른 instance로 전환해주는 기능입니다. 네, 이 방법으로 아이콘 또는 이미지 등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제 instance swap property를 만드는 방법은 첫 번째로 tree del component를 마스터 component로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으로 그 하, instan, 어, compo, component 하위에 들어가게 될 instance들을 마스터 component로 만들어줍니다. 여러 개의 프레임을 동시에, 선, 동시에 선택을 한 상태에서 Create Multiple Pro, Pro Component를 클릭을 해주시면 여러 개의 프레임을 동시에 component화 시킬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마스터 component들을 복제해서 instance로 각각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아이콘 instance 중 하나를 골라 처음에 만들었던 마스터 뭐 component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 마스터 component 내에 아이콘 instance를 선택하고 swap instance property를 추가를 해줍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instance에서 instance swap property를 변경을 함으로써 원하는 아이콘으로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